예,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3.82%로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죠. 저는 예전에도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여기에서 비트코인 고점이 나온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는 저희 와이프가 비트코인을 안 해요. 예, 근데 생전 비트코인 안 하는 사람이 저한테 비트코인을 좀 하면 안 되겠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하지 말아라. 근데 그날 어떤 일이 있었냐? 우리 사무실에 있는 여직원이 생전 비트코인을 안 하는데 여기에서 비트코인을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사무실에서 여직원 2명이 있는데 2명 다 주식하고 비트코인 안 하는 사람이. 그래서 이 위치에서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위치가 어디냐? 월봉으로 보면 이 위치예요. 이 위치입니다. 여기 주봉을 한번 볼까요? 여기 이 위치예요. 이 위치. 저는 이 고점이라고 생각하는 위치입니다. 이 위치에서 기가 막히게 여직원 2명, 또 와이프까지. 근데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 이 위치에서 제가 자전거 동호회를 하는데, 자전거 동호회를 갔는데 생전 비트코인 안 하던 형님하고 누님이 저한테 비트코인 얘기하는 거예요. 비트코인을 한 사람이 한 30억 벌었더라, 40억 벌었더라 하면서, 그래서 본인도 좀 샀대. 그 위치가 어디냐? 여기였어요, 여기. 그래서 내가 아, 여기도 고점 나온 것 같다. 방송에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도 그때 분위기랑 똑같은데, 그때 제가 여기에서 일봉상으로 보면 이 위치였어요. 제 방송에서 한 12월 12일, 13일경에 말씀을 드렸어요. 고점 나온 것 같다. 조심하자. 그래서 지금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월봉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은 사이클이 있잖아요. 비트코인 사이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처음에 여기가 한 500배 올랐어요. 500배. 그러고 나서 얼마나 떨어졌냐? 한 80% 떨어졌어요. 80%. 고점 대비 여기 80% 정도 떨어졌어요. 87% 정도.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서 125배가 올랐어요. 두 번째 사이클. 근데 여기서 또 한 78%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22배가 오르고 이때도 한 70% 정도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바닥에서부터 6배가 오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점점 이제 비율이 줄죠. 500배, 그 다음 125배. 그러면 25%의 확률, 25%. 25%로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125배에서 22배로 17.6% 줄었어요. 점점 줄죠.
그러면은 많이 여기서 쳐줘봤자 한 25%예요. 그쵸? 500에서 125, 125에서 22. 그러니까 22에서 몇 번 정도 오를 거냐 봤을 때 저는 한 5배 정도, 5.5배 정도 하면 사이클이 끝날 것 같다라고 예상했었는데 이번에 6배가 갔어요. 그러니까 얼추 이제 나왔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위치가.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더 먹을 건 없다. 여기서 한 배가 더 오르면 100%가 여기서 더 가잖아요. 그럼 몇 배가 오르는 거예요? 여기 12배가 오르는 거기 때문에 사이클이 50%가 돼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더 올라가기 힘들다. 그래서 보면 이제 고점이 이렇게 지금 낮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얼추 이제 비트코인 사이클은 끝났다고 봐야 돼요. 여기서 뭐 들어가서 더 먹을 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죠. MSTX, MXTU, 요런 거. 그 다음에 CONL 2배짜리들, 요런 것들은 지금 조심해야 된다. 진짜 잘못하면 골로 간다. 조심해야 된다. 이거는 지금 선수의 영역이 있지 초보자의 영역이 아니다. 조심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조지표를 한번 볼게요. 일단 월봉부터 보겠습니다. 월봉의 스토캐스틱이에요. 어때요? 여기서 저는 더 먹을 건 없다고 봐요. 고점 왔잖아요. 그렇죠? 여기도 고점이 오고 여기도 고점이 왔잖아요. 그래서 월봉의 스토캐스틱이 고점에서 이렇게 말리면 끝난 거예요. 불이 들어와서 말렸죠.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말렸단 말이에요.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말렸어요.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말렸단 말이에요. 이거 끝났다고 봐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이걸 다시 살려서 올라가려면 쉽지가 않아요. 여기에서 뭐 더 먹을 게 있다. 물론 더 먹을 게 있지. 있을 수도 있지. 하지만 이 정도 위치면 고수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초보자들은 비트코인 할 때 어디서 해야 되냐? 여기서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 여기. 지금은 비트코인 접근 금지입니다. 접근 금지. 저는 내려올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이 위치까지 기다릴 거고, 지금 비트코인 내려오는데 떨어지는 칼날 잡으면 안 됩니다. 떨어지는 칼날 잡지 마시고 관망하시고, 현재 월봉으로 봤을 때 저는 여기 있는 스토캐스틱이 최소 이 밑으로까지는 내려온다고 봐요. 그러면 이때 잡아도 늦지 않아요. 그래서 현재는 아니다. 떨어지는 칼날 잡으시면 안 됩니다.